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운영중인 ruinses입니다. 자, 많은 분들의 스마트폰 평가 최우선 항목인 카메라. 중국 스마트폰들이라면 무조건 사진 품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지만, 뭐 최근 몇 년 동안 이 역시도 비약적인 발전을 통해서 해외에서도 꽤 좋은 평가를 받는 스마트폰들이 많습니다. 뭐 샤오미 또한 최근에 일, 이 년 동안은 꽤 괜찮은 사진 품질을 앞세워서 이전의 안 좋은 모습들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왔었는데요. 어, 최근 리뷰를 마친 홍미노트 팔 프로 또한 중국기라는 티어에 걸맞지 않는 괜찮은 카메라 성능으로 꽤 감탄을 했었지만, 그 동생격인 홍미노트 팔 카메라는 아무리 봐도 그에는 많이 부족한 카메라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 리뷰는 제 블로그에도 업로드되어 있고요. 아, 글과 사진이 좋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를 방문해 주시되, 블로그 포스팅이 되었든 유튜브가 되었든 스마트폰 정도로는 비교에 무리가 있고, 가급적 대화면에서 영상 description에 있는 원본을 다운로드 받아서 비교를 해보시면 조금 더 비교가 수월하실 겁니다. 자, 홍미노트 팔은 광각과 초광각, 그리고 심도 카메라와 접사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서 형제 모델인 홍미노트 팔 프로와 마찬가지로 쿼드 카메라의 구성입니다. 메인 카메라인 최대 사천팔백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는 홍미노트 세븐과 마찬가지로 삼성의 지엠 원 센서가 사용이 되었고, 나머지 초광각과 심도 카메라, 접사 카메라 등은 옴니비전 센서가 사용이 되어서 다양한 화각에 따른 재미는 있을지라도 하드웨어에 따른 사진 품질 향상을 기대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요 근래에 다른 샤오미 스마트폰들과 마찬가지로 최대 사천팔백만 화소 센서 네 개를 합쳐서 하나로 사용하는 포인원 방식의 홍미노트 팔이라서 기본 촬영은 천이백만 화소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고화소의 사진이 필요할 경우에는 카메라 앱의 메인 메뉴에 있는 사천팔백만 화소 촬영을 선택해서 그때그때 사용 목적에 따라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천이백만 화소의 사진 품질은 플래그십이나 홍미노트 팔 프로에 미친다고 보기에는 좀 무리이고, 당장 홍미노트 세븐과 비교를 해보지 못해서 조심스럽지만 제가 보기엔 홍미노트 세븐의 메인 카메라에도 조금 떨어지는 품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천이백만 화소 사진 품질이 그리 좋지를 못해서 센서 크기를 줄여서 촬영하게 되는 사천팔백만 화소 촬영 또한 그 품질을 기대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팔백만 화소의 초광각 사진은 시원시원한 화각을 제공한다는 점에서는 만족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난번 홍미노트 팔 프로와 마찬가지로 품질에 있어서만큼은 제가 경험했던 초광각 카메라 중에서 가장 떨어지는 걸로 보이고요. 홍미노트 팔 프로와 사진 결과물이 비슷하게 보이는 걸로 봐서 당시에 확인하지 못했던 홍미노트 팔 프로의 센서 또한 홍미노트 팔과 동일한 옴니비전 팔팔오육 센서가 아닐까 짐작을 하게 합니다. 기본 화각을 촬영해본 결과물들만 봐도 다른 스마트폰 카메라들과 비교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표면의 질감까지 세밀하게 표현이 된 홍미노트 팔 프로는 물론이고, 아, 그나마 이보다 품질이 떨어지는 미나인에 비해서도 홍미노트 팔은 주관사진임에도 생략된 부분이 많다는 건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 그나마 장점을 찾자면 조금이나마 자연스러운 색감을 들 수 있을 테지만 피사체를 표현함에 있어서는 비교 대상 세 가지 기기 중에서 가장 부족한 사진을 뽑아내주고 있고요.
두 시 방향 정도에서 역광 상황에서는 화면 중앙의 색감이 완전히 날아가 버리진 않았지만 초점이 잘 맞지 않는 것 같은 현상 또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같은 센서를 사용했던 홍미노트 세븐을 사용해봤던 입장에서는 이 홍미노트 팔의 주간 사진 결과는 쉽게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요. 차후 펌웨어 업데이트로 개선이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당장에는 홍미노트 파이브와 홍미노트 세븐의 중간쯤의 카메라 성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광각과 초광각을 제외한다면 인물 모드 등의 촬영은 심도 카메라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요. 인물 모드는 디폴트 값이 너무 과하게 설정이 되어 있고 그 또한 가장자리 처리에서는 아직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은 망원 카메라를 탑재하지 않고 있는 대부분의 스마트폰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증상이긴 하지만, 그리고 스마트폰 정도의 기기들로 볼 때는 크게 구분이 되진 않겠지만 여전히 아쉬움으로 남는 부분이고요. 같이 출시된 홍미노트 팔 프로의 경우에는 이보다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더더욱 아쉬움으로 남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재작년 미노트 쓰리 이후로 샤오미 스마트폰 카메라는 쉴 새 없이 발전을 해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번 홍미노트 팔의 사진들을 보자면 이 발전에서 한번 브레이크가 걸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예, 물론 홍미노트 팔 가격대의 스마트폰들 중에서 이 정도의 사진을 촬영해주는 스마트폰들이 그리 많지 않다는 건 저 또한 잘 알고 있지만 홍미노트 세븐과 같은 센서를 탑재하고 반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지금에서 더 부족한 듯한 사진이 보인다는 점이 특히나 아쉬움을 느끼게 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스냅드래곤 에이트에 탑재되는 퀄컴의 스펙트라 아이에스피 기대를 하고 있으셨을 텐데요. 지금 상황으로서는 미디어텍을 탑재한 홍미노트 팔 프로가 성능은 물론이고 카메라에서도 압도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주간 사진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곧 야간 사진 리뷰와 나머지 리뷰들도 준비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